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. 직거래와 동일 아파트 중복을 제외하고 국민 평형인 30평대를 기준으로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며 최근 한 달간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아파트 중에서 하락액이 가장 큰 10곳입니다. 10위는 대화동 킨텍스 휴먼빌 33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03년으로 14개동 최고 20층, 용적률 198%, 건폐율 12%, 주차는 세대당 1.04대인 1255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6억 원에서 2억 2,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3억 7,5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6년 8월 2억 8,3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3억 6천만원입니다. 9위는 탄현동 탄현 11단지 동신 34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00년으로 7개동 최고 24층, 용적률 229%, 건폐율 17%, 주차는 세대당 0.85대인 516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5억 5천만원에서 2억 2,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3억 2,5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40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9년 12월 2억 4,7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3억 5천만원입니다. 8위는 덕이동 일산 파밀리에 4단지 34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1년으로 17개동 최고 29층, 용적률 241%, 건폐율 14%, 주차는 세대당 1.8대인 1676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6억 5천만원에서 2억 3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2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9년 1월 3억 2,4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4억 6천만원입니다. 7위는 일산동 일산 푸르지오 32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3년으로 13개동 최고 24층, 용적률 249%, 건폐율 23%, 주차는 세대당 1.21대인 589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6억 3천만원에서 2억 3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원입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20년 1월 2억 7,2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4억 원입니다. 6위는 덕이동 일산 아이파크 5단지 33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1년으로 9개동 최고 29층, 용적률 221%, 건폐율 15%, 주차는 세대당 1.76대인 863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6억 8,700만원에서 2억 4,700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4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9년 11월 3억 5,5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2천만원입니다.
5위는 일산동 동문굿모닝 1호단지 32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04년으로 8개동 최고 27층, 용적률 296%, 건폐율 14%, 주차는 세대당 1.01대인 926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6억 900만원에서 2억 4,900만원 하락한 매매가 3억 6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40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9년 7월 2억 4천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3억 7천만원입니다. 4위는 주엽동 문촌 16단지 뉴삼익 32평입니다. 사용 승인 1994년으로 12개동 최고 20층, 용적률 182%, 건폐율 16%, 주차는 세대당 0.81대인 956세대 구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8억 8,500만원에서 2억 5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6억 3,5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7년 4월 4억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6억 3천만 원입니다. 3위는 일산동 후곡 13단지 대형 31평입니다. 사용 승인 1994년으로 6개동 최고 15층, 용적률 163%, 건폐율 17%, 주차는 세대당 0.88대인 420세대 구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6억 8,900만원에서 2억 7,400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1,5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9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8년 1월 2억 5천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원입니다. 2위는 일산동 금호안양 4단지 31평입니다. 사용 승인 1995년으로 8개동 최고 21층, 용적률 181%, 건폐율 15%, 주차는 세대당 0.85대인 752세대 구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7억 7,800만원에서 2억 9,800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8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7년 1월 3억 4,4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8천만원입니다. 1위는 대화동 포레나 킨텍스 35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9년으로 6개동 최고 49층, 용적률 689%, 건폐율 55%, 주차는 세대당 1.4대인 1100세대 신축 주상복합입니다. 최고가 14억 7천만원에서 3억 6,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11억 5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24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6년 7월 4억 3,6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10억 9천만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